안녕하세요. 최원영의 책갈피 아흔여덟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은 구두 끝을 둥글게 해줄까, 각지게 해줄까 라는 제목으로 생각을 나누겠습니다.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나 또는 그 일이 너무나 지루해서 우리가 무력감에 빠져 있을 때면 뭐 좀 재미있는 일은 없나 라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. 누구나 삶이 즐겁기만을 바랄 겁니다. 그래서 자신을 고통의 늪으로 밀어넣었다고 믿는 어떤 대상이나 어떤 상황을 원망하기가 쉽죠. 그러나 한 번쯤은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볼 필요가 있습니다. 나는 내 삶을 놀이처럼 즐겨왔을까? 아니면 고통스러운 삶에 짓눌려 살아왔을까라고요? 이 질문에 답하기 전에 우리는 그렇게 살게 된 것이 순전히 내가 선택하고 결정했다는 사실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. 그러니 누구를 원망하겠습니까? 늘 고통스러운 삶에 짓눌려 사는 사람들은 남 탓을 하면서 원망과 분노로 가득 찬 삶을 살기 쉽습니다. 그러나 여러분들처럼 삶을 즐기면서 사는 사람들은 남 탓을 하지 않습니다. 늘 자신을 탓하며 자신의 잘못을 스스로 고쳐나가고 불편한 상황에 내가 익숙해지기 위해서 스스로를 바꾸어 나갈 수 있는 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. 이런 태도는 스스로를 나날이 성숙하고 성장하게 만듭니다. 고통이 결국 스승이 되어준다는 이치를 알기 때문에 고통을 고통스럽게만 받아들이지는 않습니다. 삶을 놀이처럼 즐겁게 살겠다고 나 스스로가 그래서 선택해야만 합니다. 어떤 삶과 마주하더라도 회피하지 말고 즐겁게 기꺼이 받아들이겠다고 말입니다. 그리고 내가 선택한 그 길을 나만의 정답으로 만들어가야 합니다. 세상이 정해준 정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나만의 정답을 만들어 나가야 하는 것이 어쩌면 내가 살아있는 이유일지도 모릅니다.
어느 목사님의 설교 자료집에서 미국의 제사십 대 대통령인 로널드 레이건의 소년 시절 일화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. 레이건은 소년 시절에 자신이 깨달았던 그것을 훗날 대통령이 되어서도 자신의 인격으로 체화시켰다는 것이 저에게는 매우 놀라운 것이었습니다. 어느 날 소년 레이건은 새 구두를 맞춰주겠다는 숙모님을 따라서 기쁜 마음으로 구두방에 갔습니다. 구두 수선공 아저씨는 레이건의 발 치수를 잰 뒤에 물었습니다. 얘야, 구두 끝을 둥글게 해줄까? 아니면 각이 지게 해줄까? 그러나 레이건은 쉽게 결정을 내리지 못했습니다. 어떤 모양이 더 멋있을까를 생각하면서 망설이고 있는 그에게 아저씨는 잘 생각해보고 다시 오라고 했습니다. 며칠 뒤 레이건은 길에서 우연히 그 아저씨를 만났습니다. 반갑게 인사를 건넨 아저씨는 구두 모양을 이제 결정했냐 이렇게 물었지만 아직도 어느 쪽이 좋은지 결정을 못한 레이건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 두 가지 모양이 모두 멋질 것 같아서요. 아직도 결정하지는 못했어요. 그러자 아저씨는 이렇게 제안을 했습니다. 정 그렇다면 말이야. 일주일 뒤에 구두를 찾으러 와라. 내가 알아서 만들어 놓을 테니까. 그 말에 레이건은 차라리 잘 됐다고 생각했습니다. 솜씨가 좋은 아저씨니까 자기 구두를 멋지게 만들어 줄 것이라고 기대를 한 것이죠. 그러나 일주일 뒤 구두를 찾으러 간 레이건은 구두를 보고 할 말을 잃었습니다. 한 짝은 각이 졌고 다른 한 짝은 둥글게 만들어진 짝짝이 구두였던 것입니다. 몹시 당황해하는 레이건에게 아저씨가 말했습니다. 너는 이 일을 통해서 너의 일을 다른 사람이 대신해서 결정할 수 없다는 걸 배웠을 거야. 이처럼 네가 스스로 내리는 결정이야말로 매우 중요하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한단다. 그 후 레이건은 이 일을 항상 머릿속에 넣어두었고 가끔 사람들에게 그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이런 말을 잊지 않았다고 합니다. 나는 바로 그때 그곳에서 스스로 결정을 내리지 않으면 다른 누군가가 엉뚱한 결정을 내릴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.
그렇습니다. 내가 결정해야 합니다. 내 삶의 주인은 바로 나니까요. 이왕이면 즐겁게 사는 쪽을 선택해야만 합니다. 한 번뿐인 삶이니까 당연히 그래야겠죠. 그러려면 다짐해야 합니다. 어떤 상황을 마주해도 나는 놀이처럼 기꺼이 받아들이고 그 상황이 즐겁게 되도록 나 스스로를 변화시키고 말겠다는 다짐이 우리의 삶을 더욱 열정적으로 살게 하는 시발점이 될 수 있을 겁니다. 네, 최원영의 책갈피 아흔여덟 번째 시간. 구두 끝을 둥글게 해줄까 아니면 각지게 해줄까 라는 제목으로 생각을 같이 나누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주 월요일까지 건강 잘 지키시고요. 반갑게 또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, 여러분.